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인성질문 뿌시기 이 탄입니다. 여러분들이 면접에서요, 압박질문 받으면 손이랑 등에 땀나지 않으세요? 근데 이게 또 한 가지 질문만 압박하는 게 아니라 또 꼬리에 물고 꼬리를 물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면접에서 단골로 나오는 압박질문 다섯 개랑 그에 대한 답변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요, 어떠한 압박 질문이 와도 무섭지 않으실 겁니다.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첫 번째 질문은 학점이 낮네요. 이유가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입니다. 사실 학점 낮을 수 있잖아요. 저처럼 학점이 좀 애매하신 분들 있으신가요? 제 학점이 삼 점 중후반대였거든요. 엄청 높지도 않고 그렇다고 해서 낮지도 않았어요. 이런 학점을 가지고 있는 저도 되게 불안했거든요. 그런데 진짜 좀 낮으신 분들, 제가 이력서를 많이 보다 보니까 이제 삼 점 초반대이신 분들도 은근 많으시더라고요. 이런 분들은 얼마나 더 불안하겠어요. 그래서 면접관이 학점이 낮은 이유에 대해서 물어보면 이렇게 답변해보시는 건 어떠세요? 첫 번째, 인정을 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저는 당시에 좀 다양한 대외 활동에 관심이 많아서 학업에 소홀했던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학점이 낮은 이 부분을 후회하지 않는다면 거짓말입니다. 두 번째는 보완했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점을 보완하기 위해서요, 땡땡 자격증을 취득하고 땡땡 교육 같은 것들을 들으면서 직무와 관련된 지식들을 보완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앞으로 잘 할 수 있다라는 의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이 계기로 매 순간에 최선을 다해야 된다는 것을 배웠는데요. 그래서 입사하게 된다면 제가 맡은 역할에 대해서 소중히 하고 후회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렇게 답변해보시는 건 어떠세요? 사실 여러분이 현재 면접 준비를 하고 있다면요, 여러분의 낮은 학점을 알고 이미 통과시킨 거예요. 그런데 왜 이런 공격적인 질문을 하냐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낮은 학점을 알지만 앞으로의 모습을 기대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학점이 좀 낮으신 분들이라면 막 변명하기에 급급하기보다는요, 인정을 하고 어떻게 보완을 했고 또 앞으로는 어떻게 달라질 사람인지 좀 자신감 있게 답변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요, 학점과 되게 비슷한데요. 뭘까요? 바로 어학점수입니다. 어학점수가 낮네요 또는 없네요, 이런 질문들이 가끔 들어옵니다. 뭐 오픽이나 또는 토스나 또는 토익 같은 이러한 어학점수가 다른 지원자들보다 좀 상대적으로 낮을 때 여쭤보곤 하는데요. 이렇게 답변해볼까요? 네, 면접관님, 맞습니다. 제가 첫 토익 시험을 조금 급하게 치르느라 점수가 낮은 편입니다. 하지만 다음번 시험을 위해서요, 하루에 하나씩 모의고사도 풀고 있고 그리고 스터디도 참여를 하면서 준비를 탄탄하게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번 달 말에 시험을 잡아놓은 상태인데요. 준비를 잘 해왔기 때문에 그때 좋은 점수를 얻을 자신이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지금도 시간 투자를 하고 있고 내가 열심히 해왔기 때문에 예약한 시험에서요, 목표 점수를 잘 달성할 수 있다 는 의지를 표하시면 됩니다. 솔직히 이게 어학 점수가요, 노력해도 좀 늦게 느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저도 토익이 굉장히 오래 걸렸거든요. 근데 또 이 토익만 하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저희가 직무 관련 공부도 해야 되고 자소서도 써야 되니까요. 그래서 면접에서만큼은 제가 이번 달에 시험 언제 잡아놨는데 이때는 내가 목표한 점수를 꼭 달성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해주면 좀 더 근거 있는 답변이 됩니다. 실제로 이 시험을 결제해두기 전이라고 하더라도 그래도 이렇게 말하는 게 더 근거가 있겠죠? <laughs> 그 다음 세 번째 질문은요. 이 질문 진짜 꽤 자주 나옵니다. 저도 실제로 여러 번 들어봤었는데요. 지원자님은 혹시 다른 데 지원한 데 있나요? 또는 다른 전형 진행 중인 곳이 있나요? 라고 여쭤보는데요. 이 질문을 왜 물어보는 걸까요? 제가 느꼈을 때는 총 두 가지였어요. 첫 번째는 저를 뽑고 싶은데 이 사람이 더 좋은 곳의 전형이 진행 중이라면 딴 데 갈 것 같잖아요. 이런 생각 때문인 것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산업군이나 직무 진짜 이곳저곳 찔러보면서 지원하는 지원자는 아닌가를 걸러내기 위해서예요. 예를 들어 반도체 산업인데 이 같은 산업군에만 지원하는 게 아니라 여기도 찌르고 여기도 찌르고 하면은 뭔가 되게 간절함이라든지 일관성이 없는 지원자처럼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 질문을 두 가지 이유 때문에 던지시곤 합니다. 따라서 어느 정도 취업 준비 기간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그래도 양심적으로 <laughs> 지원했다라고 말하는 게 좋겠죠. 여기 말고 지원한 곳이 없다고 말을 하면은 의심이 들 수밖에 없잖아요. 그럼 이렇게 답변을 해보는 거예요. 네, 면접관님, 제가 취업준비생이기 때문에 현실적인 상황을 고려해서요, 제가 관심 있는 이차전지 산업군 위주로 지원을 했습니다. 하지만 가장 오고 싶은 곳은 이 회사입니다. 라고 답변을 해주는 거예요. 꼬리 질문으로 어, 왜 이 회사에 오고 싶나요? 이렇게 들어왔을 때 지원 동기를 말을 해주시면 되겠죠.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구체적으로 어떤 기업에 지원을 했다 이런 것들은 말하지 않았어요. 그 구체적인 기업명까지 말하는 거는 좀 티엠아이 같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리고 네 번째 질문, 진짜 좀 당황스러운 질문인데요. 조기 퇴사 할 생각 있나요? 라는 질문이에요. 하지만 그냥 무턱대고 없습니다 이렇게 하기에는 좀 아닌 것 같잖아요. 요즘 이직 준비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실제로 제 수강생분 중 한 분도 면접에 갔는데요. 다섯 분 중에 세 명이 중고신입이라고 하더라고요. 이처럼 이직이 굉장히 잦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저도 임원 면접에서 이런 비슷한 질문을 받았었어요. 우리 회사에 입사했다가 이 개월 전에 퇴사한 선배가 있다고 칠게요. 우리 회사에 어떤 부분이 실망스러웠을 것 같은지, 그리고 본인도 똑같은 이유로 실망하게 된다면 조기 퇴사하실 건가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답변을 해볼까요? 네, 면접관님, 제가 어떤 조사에서 봤는데요. 신입사원이 조기 퇴사를 하는 이유 중 일 위는 실제 업무가 생각했던 것과 다르기 때문이다 라는 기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따라서 선배님께서 퇴사한 이유는 업무적인 환경보다는요, 직무 적합성이 원인일 것이라고 추측을 합니다. 하지만 저는 예전부터 어떤 일을 하고 싶은지 진짜 진지하게 고민을 해왔습니다. 산업과 기업에 대해서 그리고 직무에 대해서 분석을 오랫동안 해왔기 때문에 제가 조기 퇴사를 할 가능성은 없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답변 포인트는요, 이 회사와 직무에 대해서 얼마나 깊게 고민해봤는지를 꼭 보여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마지막 질문인데요. 여기에 해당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전공과 지원하려는 직무가 연관성이 없을 때 물어보는 질문인데요. 지원자님은 왜 전공을 안 살리셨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사실 저는 이런 케이스는 아니지만요. 제가 만약 이런 질문에 대해서 받는다면, 이런 압박 질문을 받는다면 최대한 제 스토리를 말을 하려고 노력을 할 거예요. 네, 면접관님, 저는 전공을 선택할 당시에 현실적으로 성적을 맞춰서 입학을 했는데요. 그래서 누구보다도 제 적성을 찾고자 노력을 했습니다. 복수 전공과 다양한 대외 활동을 하면서 그래도 제가 이 직무만큼은 저랑 진짜 잘 맞는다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후에는 관련 자격증에 대해서도 취득을 하고 연구실 활동을 하면서 직무 관련 경험을 꾸준히 쌓아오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따라서 이 과정에서요, 어, 제 적성이 전공을 뛰어넘는다는 확신이 들어서 이 직무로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여러분이 진로를 고민했던 그 과정과 이후에 어떻게 노력을 하셨는지를 자연스럽게 말을 해주면 됩니다. 실제로 구직자 중에 열 명 중 여섯 명이 본인이 전공한 것과 다른 직무로 취업을 준비하신다고 해요. 따라서 여러분들은 너무 기죽지 마시고요. 왜 진로를 이쪽으로 선택했는지에 대해서 스토리를 자연스럽게 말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다섯 가지 압박 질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정말 숨막히지 않나요? 솔직히 면접에서 이 질문을 받는다면 더 숨막혀요. 이렇게 영상으로 그냥 누워서 보고 있으면 아 그냥 그렇구나, 이거 외워, 외워가야지 이렇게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 압박 질문을 하나 받고 또 받고 또 받으면 진짜 멘탈이 깨져버립니다. 저는 이런 압박 질문이 들어올 때 솔직히 생각의 전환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첫 번째가 내 약점을 인정하고 사실 압박 질문이라는 건 없다라고 생각을 해버리는 거예요. 이게 약점이라는 게 모든 사람들이 다 있어요. 저 또한 있었고 그냥 모든 지원자들이 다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면접관들이 내가 이거 압박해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진짜 끝까지 물고 늘어지는 케이스는 많이 없어요. 물론 압박 질문을 몇 개 준비를 할 수는 있지만 그 사람들이 어, 이 사람 진짜 곤란해, 한번 곤란해줘봐라 이런 생각을 가지고 꼬리를 물지는 않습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궁금한 거예요. 왜 이렇게 선택을 했고 어, 실제로 어학 점수가 다른 애들보다 좀 낮네? 또는 학점이 다른 사람들보다 평균적으로 낮은데 그 시간에 뭐 했을까? 이런 궁금증 때문에 이렇게 압박 질문을 던지는 겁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압박 질문이라고 느껴지지만 면접관 입장에서 그냥 one of them인 거예요. 질문 중 하나인 겁니다. 느끼지 말고 당당해지는 겁니다. 솔직히 면접관도 사람이잖아요. 기죽은 사람보다 당당한 사람한테 호감이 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질문이 좀 곤란하게 느껴지더라도 내 생각을 천천히 당당하게 말하시면요, 최종까지 저는 붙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인성질문 시리즈 이 탄을 부셔봤는데요. 이 시리즈 이 탄도 다 정주행하고 내 걸로 만드셔서요, 꼭 원하시는 기업에서 내가 좋아하는 직무에서 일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면접 잘 보고 오세요.
안녕!